퍼스트 버서커 카잔을 끝낸 톨붕이는 소감을 말하면서 소울류 게임과 비교를 하다가 이상한 발언을 하고 만다.
재미있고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? 그 이제 동기부여와 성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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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성, 성취도. 잠깐만, 내가 방금 뭐라고 하려고 그랬지?
성감.
<laughs> 뭘 얘기하려다가 그렇게 발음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.
성감이요?
아니 근데 내가 왜 그렇게 발음을 했지? 난 뭐 성취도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. 아니야, 성취도 말고 뭐가 있어.
톨붕이는 무슨 말을 하려다 실언을 한 건지 까먹은 채로 결국 방종을 하려다가 기억을 떠올리는데 성공한다.
아 맞다, 아까 내가 성, 성감 얘기했잖아. 성감 얘기한 게 그거다. 성취감. 성취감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C를 빼먹고 성, 성감이라고 얘기해버렸어. 어. 채팅창에서 뭐 성감이요? <laughs> 이렇게 올라왔는데 <clears throat> 알고 보니까 내가 성취감을 얘기하려고 했던 거야. 어. <laughs> 그래서 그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이제 깔끔하게 수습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항상 감사합니다.